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이 잘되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로 십오 절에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복을 많이 받고 부족함이 없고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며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자녀들 또한 그러한 삶을 살도록 교훈하고 축복하고 때로 훈계합니다. 오늘 전하는 말씀을 통하여 환난과 근심과 부족함이 없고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 모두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나는 양의 문이라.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양의 문으로, 그리고 십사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이 말씀에서 선한 목자로 비유하십니다. 먼저 첫 비유, 양의 문을 이해하기 위하여 성경에 기록된 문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문에 관한 처음 기록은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말씀에서 죄가 엎드려 있는 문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가인이 동생 아벨이 드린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자기 자신이 드린 제사를 기뻐하시지 않자 동생을 시샘하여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지적하시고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말씀하신 기록입니다. 이 말씀에서 사람이 출입하는 문에 죄가 엎드려 있는 상태일 때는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누구든지 문 안쪽에 있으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없지만 그 사람이 문 밖으로 나오면 비로소 누구인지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사람의 생각은 마음속에 있을 때 알 수 없지만 그 생각이 행동을 통하여 밖으로 나오면 그의 생각이 무엇인지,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문이란 출입하는 곳인데 생각의 단계에 머물던 내 자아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순간이 바로 내가 문을 통과하는 순간입니다. 가인의 경우 동생 아벨을 죽이려고 생각하던 가인이 죄의 문을 통과하여 밖으로 나오면서 그 생각이 실제 행동이 되어 동생 아벨을 살해한 것입니다. 따라서 문의 영적 의미는 사람의 마음에 품은 여러 생각 중 한 생각이 행동으로 나타날 때 선택한 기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그 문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죄가 엎드린 죄의 문이요, 다른 하나는 예수님이신 양의 문입니다. 죄의 문으로 출입하는 사람이란 마음속 여러 가지 생각 중 스스로 자기를 지혜롭고 의롭고 선하게 여기며 자기의 탐심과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죄의 속성을 따라서 선택한 생각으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사람은 죄의 속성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선택한 생각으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참고로 매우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행동하기 전 반드시 자기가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 단계에 머물러 있을 때 어떤 문으로 나갈 것인지 선택하는 과정에서 그 생각을 다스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행동으로 표출된 그의 모습은 그의 생각과 그의 선택의 결과이며, 만일 죄의 문으로 나와서 죄를 범하면 그 죄가는 그의 책임입니다. 분명한 것은 어떤 생각이 마음에 들어왔을 때 양의 문과 죄의 문 중 어떤 문으로 나갈지, 나갈지 즉시로 선택하고 즉시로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생각이든지 행동하기 전 망설이며 생각의 단계에 있을 때 자기의 선택을 예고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 입술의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그 사람의 마음 안에 있는 생각을 반영하고 동시에 앞으로 있을 그 사람의 행동을 예고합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동시에 그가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 예측 가능합니다. 성경에 자기 아들의 하는 말을 듣고 형제간 살인을 막은 현명한 여인이 있습니다. 바로 에서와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보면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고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라. 이 말씀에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려는 심중에 품은 생각이 리브가의 귀에 말로 들린 과정을 생각해 보면 에서는 심중에 품은 생각을 행동으로 실천하기 전에 누군가에게 말을 했고 그 말을 들은 사람이 리브가에게 그 말을 전한 것입니다. 이때 리브가는 전하여 들은 말을 흘려듣지 않았습니다. 이에 리브가는 즉시 동생 야곱을 하란으로 자기 오빠 집으로 피신시켜서 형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는 존속살인의 가정 비극을 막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리브가처럼 사람의 말, 말을 경청하는 것은 내 주위에 일어날 수 있는 무서운 일들을 피할 수 있는 지혜를 줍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환난과 고통을 피하려면 반드시 가족의 말을 무심히 듣지 말고 마음을 열고 경청하여 듣기 바랍니다. 특히 부모는 자녀로 받을 고통을 피하려면 자녀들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자녀의 생각을 알 수 있고 또 앞으로 그 자녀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될지 알게 되어서 환난과 고통을 피하고 자녀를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에, 군대에서 가끔 일어나는 총기 난사와 같은 사고가 왜 일어납니까? 동료 상하업자 간에 서로 상대방의 말을 무심히 듣고 그, 그가 죄의 문으로 출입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랑의 말, 사람의 말을 경청하는 것도 큰 위험을 피하고 유익을 얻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마음에 새기는 일은 내게 다가올 환난과 고통을 피하고 내 영혼이 잘 되게 만들고, 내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영생의 관점으로 영광의 부활에 이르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문의 영적 의미를 이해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단순히 문이라 하시지 않고 나는 양의 문이라, 또한 선한 목자라 말씀하십니다. 양의 특징은 자기 고집대로 하는, 자기 고집대로 행하는 염소와 달리 온순하고 앞만 보며 인도하는 목자에 순종합니다. 따라서 양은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를 상징하며, 양의 문은 성도가 출입하는 문, 문입니다. 그 성도가 생각 중에, 여러 생각 중에 선택을 할 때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그 선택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 바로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가르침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 말씀을 기준으로 비판하려던 내 생각을 버리고 덕스러운 말을 하면 그 사람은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형제를 비판하려다가 마태복음 칠 장 오 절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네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 말씀이 생각나서 먼저 내 눈 속에 들보가 들어있지 않는지 스스로 자기를 살핀 후에 자기의 문제점을 고치는 사람이 바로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세례를 받고 성도가 되면, 곧 양이 되면 누구나 양의 문으로 출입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먼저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음성을 듣고 주께로 가면 그분이 문을 열고 또 그분의 인도를 따라서 푸른 풀밭에서 부족함이 없이 먹고 맑은 물에서 마음껏 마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 가르침을 바르게 알고 마음에 새기는 일이 주의 음성을 듣는 일입니다. 그렇게 마음에 주의 말씀을 새겨 있을 때 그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양의 문으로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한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 말씀과 함께 생각하면 생명의 구원을 얻고 부족하지 않고 평안하고 환난과 고통이 없는 삶의 비결은 바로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것입니다. 곧 내 마음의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비추어, 어, 비추어 보고 그 말씀에 합하면 행동을 하고 그 말씀에 합하지 않으면 생각 단계에서 멈추어야 합니다. 멈추어 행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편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양의 우리라는 개념을 말씀하시는데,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양의 우리입니다. 그러므로 양의 우리는 성도 공동체로 오늘날 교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양의 교회의 양의 문, 곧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기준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사람의 철학이나 이성을 기준으로 활동하는 사람은 양의 문이 아닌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자들이며 절도며 강도입니다. 곧 예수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으로 양들을 현혹하여 성도의 길에서 실족하게 하면 성도의 삶을 강탈하는 그러한 이단들입니다. 한편 양의 우리에는 문지기가 있는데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문지기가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이 말씀에 문을 여는 문지기는 요즘으로 치면 목사로 볼 수 있습니다.
문지기가 문을 여는 것이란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여 바르게 분별된 하나님의 뜻을 설교함으로 양들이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는 것, 곧 말씀 강해 설교가 문을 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문을 연다고 성경이 말합니까? 바로 양의 목자이신 주 예수님을 위하여 문을 여는 것입니다. 목사가 자신의 유익을 취하려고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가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도록 성경을 풀어서 알려주는 설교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양들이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도록 하는 것이 문지기의 일입니다. 그러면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이 그 양들을 돌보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문지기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설명하여 양의 문을 열면 양들은 선한 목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그분이 인도하는 곳 푸른 초장 맑은 시냇가로 다니며 꼴을 먹고 맑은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푸른 풀밭 맑은 시냇가에서 선한 목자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는 양들. 여러분은 그 광경에서 무엇을 느끼시나요? 바로 그 장면은 환난과 근심이 없고 부족함이 없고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선한 목자의 인도에 순종함으로 체험하는 은혜는 마치 양이 푸른 풀밭에서 풀을 잘 먹고 맑은 시내를 마셔서 맑은 물을 마셔서 튼튼하게 성장하듯이 성도가 영적으로 강건하게 성장하며 나중에는 자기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예를 들어 하나님의 부활 약속의 말씀이라도 하나님 말씀이므로 그 말씀대로 이루실 것을 믿고 맡기고 실행하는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교회사의 수많은 순교자들, 순교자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한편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예수님이 설명한 선한 목자와 삯꾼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일합니다. 그것도 목숨을 버리기까지 그렇게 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삯꾼은 누구를 위하, 위합니까? 에, 삯꾼은 자기 자신을 위합니다. 에, 겉으로 양을 위하는 척하지만 자기의 목적은 자기의 목적을 위하여 성도를 기만하고 자기의 배를 불릴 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왜 선한 목자와 삯꾼을 비교하여 설명하실까요? 왜 양의 무리에, 양의 우리에 문으로 다니지 않고 담을 넘는 절도요 강도에 대하여 설명하실까요? 그것은 수많은 교회 공동체에서 그런 강도나 삯꾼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분별하여 그들의 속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양의 문으로 다니지 않는 사람들을 보고 교회를 비방하는 사람이나 삯꾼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들인지 여러분 짐작하실 수 있겠지요. 다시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그냥 목자라 하시지 않고 선한 목자라 하셨을, 왜 선한 목자라 하셨을까요? 그분은 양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주실 만큼 양을 사랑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말씀에는 양에게 해를 입히는 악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것을 분명히 우리로 알도록 선한 목자라 하신 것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감당하신 십자가의 죽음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선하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를 다시 살리리라 하신 부활 약속도 지킬 수 있는 전능하신 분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선하고 전능하신 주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 계명으로 주신 말씀이 무엇이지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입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과 원수 되었을 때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사랑을 하셨습니다. 그런 사랑으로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입니다. 곧 누구든지 양이 되었으면 반드시 생각이 행동이 되기 전에 사랑을 기준으로 선택하는 양의 문으로 출입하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의 행태는 감정으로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로 칠 절의 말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것이 주 예수님의, 주 예수님의 지체를 이룬 성도 공동체 구성원들이 되는 성도들이 출입해야 할 대표적인 양의 문입니다. 성질대로 말하고 고집부리며 강팍한 사람이 오래 참고 온유하게 변하면 죄를 버리고 죄를 다스리고 양의 문으로 출입한 성도입니다. 시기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무례하던 사람이 겸손하고 배려하는 사람으로 변하면 죄를 다스리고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것입니다. 자기 유익을 따라 살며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성내고 돈을 위해서는 악한 일도 하던 사람이 상대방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고 온순하고 손해를 볼지라도 의를 생각하는 사람으로 변하면 그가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성도가 선한 목자가 인도하는 푸른 풀밭 맑은 시냇가로 다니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양의 문과 선한 목자 비유를 통하여서 이 세상에서 환난과 근심과 고통이 없고 부족한 것이 없으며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그리고 또한 영, 영생의 관점에 영광의 부활을 이루게 하는 진리의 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 스스로 자신을 점검할 수 있기 바랍니다. 나는 과연 양의 문으로 출입하는 양인가? 아니면 양의 탈을 쓰고 교회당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고집대로 말하고 행동하려는 염소는 아닌가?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행동하기 전에 나의 말을 점검하고 대표적으로 주신 사랑하라는 이 양의 문으로 출입하여서 자녀들에게도 양의 문으로 다니는 아름다운 삶의 본을 보여 그들에게도 권면하심으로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인도하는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가로 다니는 복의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